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자운 출신의 충동적이고 격정적인 범죄자 징크스, 그리고 필토버 최고의 보안관 중 하나인 바이. 이 둘은 어떻게 해서 라이벌 관계가 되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필토버는 예로부터 평화, 질서, 진보를 상징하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본 적 없는 새로운 악당이 나타나 해괴망측한 불법 행위를 저지르며 그 고요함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얼굴 없는 범죄자는 끊임없이 소동을 벌여 시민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도시 전체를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서커스 분장을 한 동물들이 시립동물원에서 풀려나 거리를 휘저었고, 비행선이 불에 타 추락하며 하늘엔 미친 고양이와 하트 모양의 연기 자국이 남았습니다. 이러한 범행이 되풀이됨에 따라 수수께끼의 범인에 대한 목격담이 하나둘씩 들려왔습니다. 자운 출신의 젊은 여성, 사용하는 무기가 필토버 마법공학을 이용한 것 같다는 진술도 있었고, 옷차림이 자운의 길거리 패션과 비슷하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나타나는 곳마다 소란을 일으키는 그녀를 사람들은 곧 징크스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징크스의 범행은 날이 갈수록 정도가 심해졌습니다. 징크스는 대담하게도 필토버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한 장소인 시 재무국을 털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바이의 얼굴을 우스꽝스럽게 묘사한 낙서가 재무국 건물 앞면을 완전히 뒤덮었고, 범행 날짜와 시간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징크스다운 방식으로 필토버에서 가장 끈질긴 집행자에게 도전장을 내민 셈이었습니다. 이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라는 공개 도발이었습니다. 바이는 골칫덩이 징크스를 반드시 잡아넣겠다고 다짐하고 재무국 바깥에 숨어 징크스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습니다. 범죄를 약속한 당일, 시간이 지나도 징크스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징크스가 겁을 먹었다고 생각할 찰나 안에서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사실 징크스는 며칠 전부터 재무국 안에 들어가 있었고, 시간이 되자 재무국 안에서 난장판을 벌인 것입니다. 바이는 재무국 건물의 벽을 부수며 안으로 들어갔고, 마침내 지하 금고에서 징크스와 대면하게 됩니다. 징크스는 바이를 마주치자 미치광이처럼 웃으며 로켓을 수없이 쏘아댔고, 건물이 통째로 무너져 둘을 덮쳤습니다. 상처투성이 바이가 무너진 건물에서 겨우 기어 나왔을 땐 징크스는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진 후였습니다. 부서진 건물에서 올려다본 필토버의 지평선 위로 짧은 도발의 메시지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이가 도발의 메시지를 읽는 동안 저 멀리서 징크스의 깔깔대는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이에겐 숙적이 등장하고 필토버의 시민들에겐 끔찍한 악몽이 시작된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바이는 징크스에게 복수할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바이와 징크스가 라이벌이 된 사연을 들려드렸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롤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